안녕하세요. 북미통 감자입니다. 번지가 점프했습니다. 어디로? 플레이스테이션으로요. 엑스박스 스튜디오에서 헤일로를 창조한 번지가 플스로 그냥 뛰었습니다. 이름값은 또 해갖고 안전장치는 하고 뛰었다네요. 자초지종 살펴보면요. 미국 서부 시간으로 1월 31일 오전 10시경에 플스의 소니가 36억 달러, 한화로 4조 원이 훌쩍 넘는 액수에 번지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양사 블로그를 통해 발표됐는데요. 번지가 뭐라고 저만한 돈이 드냐면 엑박 산하에서 헤일로의 시작이자 가장 핫했던 1부터 3까지 만들고 2007년 독립하고도 ODST랑 명작 리치까지 엑박으로 내놓고 박수칠 때 떠났죠. 헤일로에서 완전히 손 떼고서 만든 게 이제 액티비전이랑 계약해서 만든 데스티니 시리즈. 작품이 많진 않지만 게임 하나 허투루 만드는 법이 없고 특히 1인칭 슈팅 장르와 세계관 구축, 라이브 서비스 운영 3박자가 어디 내놔도 안 꿀릴 업계 최강 내공을 자랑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게 상황이 재밌게 된 게 바로 얼마 전에 마소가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하면서 플스 간판 타이틀이었던 콜 오브 듀티 시리즈가 엑박 진영으로 넘어가는 게 기정사실화된 상황. 앞서 돼 있는 계약 때문에 2023년까지는 플스로도 나온다지만 암튼 소니가 주가부터 해서 당장 타격 크게 입었고 콜옵이 북미 유럽 게임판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생각하면 게임 패스를 필두로 해서 엑박이 이 정도까지 플스를 몰아붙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니까요. 특히 FPS 장르는 완전 싹쓸이 수준이죠. 콜옵, 헤일로, 둠에다가 오버워치, 월펜스타인 같은 것까지 치면 콜 헤둠? 오. 암튼 이런 거에 소니가 양악 수준으로 발리게 생겼는데 이번 인수로 어떻게 좀 비벼볼 건덕지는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규모로야 콜헤둠 3탑에 비할 바 안되지만 일단 번지 클래스는 찐이니까요. 번지가 헤일로에서 손 뗀 이후로 마소랑 343 인더스트리가 한동안 사펐던 거 생각하면 얼마 전에 나온 헤일로 인피니티로 이제야 간신히 우리가 바라던 이꼬르 번지가 만들던 오리지널 헤일로로 돌아왔다는 얘기가 많고 같은 맥락에서 헤일로 인피니티를 헤일로 3의 정신적 계승작이라고 평할 정도니까요. 데스티니 2도 명실상부 현 시점 제일 잘 나가는 온라인 멀티 FPS 중 하나고요. 그렇다고 이게 단순히 콜옵 뺏기고 데스티니라도 먹어야겠다, 꽝 대신 닭으로 급하게 산 거냐? 그건 아니고 작년부터 두 회사 간부들끼리 미팅하면서 밑그림 그려놓은 다른 큰 계획이 있는 듯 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공식 블로그에 소니 인터랙티브 짐 라이언 회장이 직접 올린 글에 제일 처음 못 박아놓은 게 번지는 독립적인 멀티플랫폼 개발사 및 퍼블리셔로 남을 것이다 라는 점이고, 번지 공식 웹사이트의 공지글에도 데스티니 2는 앞으로도 아무 차등 없이 cross play를 지원하는 멀티플랫폼 게임이라고 명시해놨거든요. 당장은 물론이고 앞으로도 독점작 낼 욕심이 없다면 왜 인수했냐?
GameIndustry.biz의 양사 대표 인터뷰를 통해 밝혀진 바 소니는 상대적으로 약한 라이브 서비스 게임, 즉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는 온라인 멀티플레이 분야를 확충하고 번지는 소니의 돈, 아니 멀티미디어 역량을 활용해 자사 IP를 TV나 영화 같은 다른 매체로 배급하겠다는 기대를 밝혔습니다. 하긴 소니가 이번에 스파이더맨 영화도 대박 터지고 언차티드 영화, 라스트 오브 어스 TV 드라마 등등 줄줄이 대기 중이니까 그런 면에선 마소보다 우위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한쪽은 멀티플레이, 다른 쪽은 멀티미디어를 바라보고 상호 보완적인 파트너가 되겠다고 낙점지은 모양새고요. 소니는 곧바로 시동 걸었습니다. 2월 1일 있었던 2021년 3분기 실적 발표에서 2026년 3월까지 무려 10개 이상의 라이브 서비스 게임을 내놓겠다는 아주 공격적인 계획을 밝혔는데요. 그동안 플스의 강점이 풍부한 스토리 중심 영화 같은 싱글 플레이 게임인 반면 라이브 서비스 게임, 즉 온라인 멀티플레이는 상대적 약점으로 지적받았잖아요. 콜옵까지 뺏긴 현 시점에 적극적인 투자로 새로운 활로를 뚫겠다는 자세로 보이고 지금까지 인수건들과는 확연히 다른 접근 방식, 번지 게임들은 계속 멀티 플랫폼으로 나올 거란 걸 재차 강조하는 건 일단 머릿수로 밀어붙이는 게 왔다인 라이브 서비스 게임의 태생적 특성을 누구보다 잘 알 테니까요. 그동안 마소의 마인크래프트나 에픽게임즈의 포트나이트 보면서 얼마나 손가락 빨았겠어요. 2011년 11월 기준으로 플레이스테이션 5 최다 시간 플레이 게임 순위가 1위 포트나이트, 2위 콜 오브 블랙 옵스 콜드워, 그리고 6위가 바로 데스티니 2였고요. 그 사이엔 NBA, 피파 이런 게임들 섞여 있으니까 아무리 작품성 좋은 게임 만든다고 해봐야 결국 이 대중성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도 그런 거 하나 무조건 갖고 간다. 완전히 마음 굳힌 것 같고, 또 한편으론 최근에 호라이즌 제로 던부터 갓 오브 워까지 PC로 출시한 독점작들이 예상보다도 성과가 더 짭짤한 데다 앞으로 이런 게임들의 후속작이 계속 나오는데 새로운 유저 유입되는 효과까지 생각이 미치면서 멀티플랫폼 발매에 좀 더 오픈 마인드가 된 것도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뇌피셜인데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마소랑 마찬가지로 내심 메타버스 시대까지 내다보고 농사할 땅을 다져놓는 거 아닌가 싶어요. 언제가 될지 몰라도 진짜 메타버스가 트렌드가 된다면 다른 것보다 라이브 서비스 잘하는 쪽에 유리하게 돌아갈 테니까요. 이렇게 따져보니까 당장의 데스티니 2는 물론이고 장기적으로 볼 때 지금 소니에게 번지만큼 딱 맞는 퍼즐 조각도 없는 것 같긴 하네요. 좀 비싸게 산 것 같긴 하지만. 번지는 벌써 메이저급 새로운 IP 개발 중이라는 사실도 확인했는데요. 번지가 얼마 전 올린 채용 공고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가 이 새 IP가 멀티플레이 액션 게임이고 캐릭터 중심 게임 플레이를 특징으로 한다는 부분에서 오버워치나 발로란트 같은 거 만들겠다는 건가 싶기도 한데, 그동안 번지의 발자취를 돌아볼 때 얼마든지 그 두 게임을 넘어설 수 있는 거대한 IP를 만들 잠재력은 충분하다고 보고요. 소니도 거기에 소신 베팅을 한 것 같습니다.
번지 직원들을 위한 보너스도 총 12억 달러나 준비해놨다고 하니까 일할 맛 나겠네요. 참고로 이 새 IP는 2025년 전까지 출시를 바라보고 있답니다. 이렇게 새해부터 불꽃 튀는 영입전 벌인 마소랑 플스 덕분에 연출된 웃긴 상황이 크래쉬와 헤일로의 어긋난 행보. 플스 마스코트급 캐릭터였던 크래쉬가 어쩌다 액박 게임이 되고 액박의 얼굴 헤일로를 만든 장본인들이 플스 스튜디오로 돌아섰다는 게 만나도 꼭 원수 집안이랑 만나서 결혼하는 막장 드라마 같죠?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게 닌텐도 반응인데, 슌타로 후루카와 닌텐도 회장은 이에 대해 닌텐도 DNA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을 많이 들이는 건 회사의 보탬이 안 될 거다라는 말로 영입전에 뛰어들 뜻이 없음을 밝혔습니다. 2021년까지 스위치 판매량이 1억대를 넘어서며 닌텐도 DS와 플레이스테이션 4 이후 역대 세 번째로 1억대 고지를 밟은 게임기가 된 만큼 하던 대로 하겠다는 여유가 느껴지는 대목이죠. 자, 정리하면 일단 2023년까지는 기존 계약대로 콜옵도 플스로 나오고 데스티니 2도 쭉 멀티플랫폼으로 남는 걸로 확정됐으니 이것 때문에 플스를 사네 액박을 사네 할 건 아니지만 그 이후 장기적인 관점에서 플스가 상대적으로 빈약한 FPS 장르라던가 온라인 멀티게임 라인업을 어떻게 꾸려갈지랑 라이브 서비스를 거름삼아 진짜 메타버스 세상이 오긴 하는 건지, 그 패권은 누가 가져가게 될지 괜히 벌써부터 흥미진진합니다. 심지어 이게 다가 아닌 게 짐 라이언이 인터뷰에서 앞으로 더 많은 인수가 있을 거라고 예고까지 흘려놨더라고요. 일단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소니의 번지 인수 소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 댓글 남겨주시고요. 새해부터 세뱃돈 쓰듯 펑펑 질러대는 게임판 어떻게 돌아가는지 앞으로 북미통에서 빠짐없이 전해드릴게요. 구독 알람 설정하시고 편하게 받아보세요. 그럼 금방 또 뵐게요.